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자분이 질문을 한, 질문이 있다고 하는데 질문 받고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하십시오.
협착증 어떻게 좋아질 수 있나요?
협착증은 어떻게 좋아지느냐? 협착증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이 개념부터 이제 아셔야 되잖아요. 이게 나이가 들면서 아니면은 젊은 사람이 편중된 운동을 하면서 아니면 사고가 나면서 아니면은 선천적으로 이 디스크가 쪼그라드는 사람이 있어요. 이 디스크가 쪼그라들면은 이 추간원판, 추간원판이 쪼그라들면 여기서 이제 spinal nerve root라는 신경근이 나오는데 이 신경근이 눌리는 거예요. 그러면 좁아진다, 협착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이 신경근이 눌린다는 거예요. 이 신경근이. 그러면 협착이 오면은 이 디스크의 capa가 줄어드는데 이 디스크의 capa가 줄어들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나중에는 협착증이 더 진행되면은 소위 말하는 추간원판 탈출증, 디스크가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협착증이 왔을 때에, 왔을 때에 어떻게 우리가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느냐? 협착증이 오면은 이 허리 주위라든지 목 주위라든지 이런 주위의 근육이 굳어요. 협착은 왜 허리 이야기하냐면 허리 쪽에 협착이 제일 많이 오잖아요. 왜냐? 상지 전체 체중이 누르기 때문에 허리는 항상 리스크를 안고 살아갑니다. 부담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디스크는 말랑말랑한 젤리 마냥 생겼기 때문에 압력을 강하게 누르면 이게 쪼그라든단 말이죠. 그러면 이 쪼그라드는 게 과해서 신경을 누르면 협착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협착이 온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체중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고요. 협착이 온 사람은 어떤 운동을 좋은데 턱걸이 같은 척추를 늘려주는 운동이 좋아요. 거꾸리 같이 늘려주는 운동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협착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 근육을 강화를 시켜야 되죠. 왜냐? 뼈를 지탱하는 거는 머슬 근육이니까. 우리가 육백오십육 개의 근육이 인체의 이백육 개의 뼈를 지탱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근육 강화 운동을 해줄 필요가 있다. 그러면 또 협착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틀어진 뼈가, 뼈가 이렇게 subluxation, 변이가 오면서 디스크가 쪼그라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럼 어때요? 이 변이가 오면은 주위의 근육이 굳어요. 그럼 주위의 근육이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야 되고요. 틀어진 뼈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어떻게 된다? 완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협착이 왔다, 주사를 맞는다. 여러분, 통증 클리닉에서 협착증이 와서 주사를 놓는 것은 진통제, 스테로이드제, 마취제입니다. 순간적으로 눌리는 신경에 마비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대로 두면 어때요? 우선은 통증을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전혀 효과가 없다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에 따라. 그럼 어때요? 나중에는 근본적으로 근육을 풀고 근본적으로 뼈를 바로잡고 근본적으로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안 하게 되면 어떻다? 나중에는 더 심해지죠.
일시적으로 약물을 투입해서 통증이 없어진다 해도 나중에는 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 근본적인 치료를 하지 않고 하나의 증상만 일시적으로 잠을 재웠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페인, 통증은 고맙다. 통증은 좋은 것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왜냐? 통증이 있어야 우리가 몸을 관리를 하고 몸을 더 좋게 만든다는 뜻이죠. 그럼 관리하고 좋게 만든다는 말은 무슨 말이다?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야 되고 틀어진 뼈를 바로 잡아야 되고 또 바로 잡고 난 다음에 재발하지 않으려면 그 주위에 머슬, 근육 강화 운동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협착증은 단순하게 약을 먹으면 좋아진다, 주사를 맞으면 좋아진다, 수술하면 좋아진다, 이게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건강을 생각한다면 종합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약이나 의사의 도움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자가적으로 혼자서 자생력을 키우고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약이 몸에 좋습니까? 아니잖아요. 주사가 몸에 좋습니까? 아니잖아요. 인간의 몸은 내추럴 할 때가 제일 좋습니다. 자연적인 거. 음식도 자연적인 음식이 제일 좋고요. 치아도 아무리 임플란트 잘하는데도 자기 이빨보다는 못합니다. 요즘 뭐, 뭐 치과도 뭐 임플란트 안 하는 병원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어, 누구나 다 임플란트 하는데 누구나 다 임플란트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쉽게 쉽게 생각해요. 뭐 이빨 빠지면 임플란트 하면 되지. 말은 쉽지. 그죠? 본인 이빨보다 못합니다. 또 본인 이빨처럼 이빨이 아니더라도 임플란트 관리 잘못하면 또 빼고 또 다시 해야 돼요. 그런 부작용도 있고 또 수술 잘못되면은 굉장히 그 안 좋은 예후가 많이 나타난다는 건 저는 주위에서 많이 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이빨이 제일 좋은 거예요, 사실은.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인드가. 예? 근본적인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척추 건강을 지키는데도 여러분들이 종합적으로 어떤 접근할 수 있고 종합적인 내용을 알아, 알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협착증은 어떻다? 늘려주는 운동 위주로 해야 된다. 첫 번째. 두 번째, 협착증이라는 것은 근육이 굳으면서 올 수가 있고 뼈가 틀어져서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근육을 풀어야 된다. 그 다음에 뼈가 틀어진 경우는 뼈를 바로 잡아야 된다. 그 다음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영양, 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오 대 이상을 골고루 섭취하되 자연식으로 섭취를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어떤 운동 하나가 하면 해결된다. 어떤 약을 먹으면 해결된다. 어떤 주사를 맞는다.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 종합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반드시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그런 노력을 다양하게 했을 때 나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자, 그래서 협착증으로부터 좋아지려면은 그러그러한 노력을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에는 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교수입니다.